자, 도함수의 활용해서 역함수 관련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이런 문제는 종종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가야 돼요. 자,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곡선 y는 gx, y는 gx는 점 오, 이를 지난다. 자, 지 오가 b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b 마이너스 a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서로 역함수라고 했죠. 자, 그러면 자, 역함수를 합성하면은 항등함수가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은 그래서 f, gx, gx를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문제에서 자, 이것이 x라는 얘기죠. 자, 이것이 이렇게 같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식을 먼저 자, 역함수 관련 문제니까 시작 부분에서 세워놓고 시작합시다. 자, 지엑스가 오, 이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지오는 이이면서 이것은 에프이는 오이다 라는 말하고 같은 것이죠. 자, 그러면 먼저 a를 구해볼까요? 에프이는 오이니까 a 값을 구하면 되겠네, 일단. 자, 에프이는 이를 집어넣으면 이, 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더하기 a는 오 그랬으니까 자, 요거 십 마이너스 사는 육이죠. 육 더하기 a는 오, 그러므로 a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자, 그러면 완전품이 나왔죠? 자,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에프엑스는 완전체를 드러냈어요. 자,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이 뭡니까? 지 오는 비일 때라고 했죠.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끌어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요 식을 주목하라. 이 식을, 자, 요 식을 양변을 미분해 봅시다. x에 대해서. 자, 그렇다면은 f gx, 그 다음에 이 알맹이를 미분하면 g x는, 자, 우변은 x를 미분하면 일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아, 그렇다면은 g x는 이렇게 g x는 자, f g의 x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지 오는 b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다 오를 대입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 오를 대입하면 자, 에프 지 오분의 일이 되겠다. 자, 위에서 주어진 조건에 있었죠. 예, 아, 지오가 이라고 주어져 있었죠. 지오의 값은 이예요. 그래서 이것은 바로 에프 이, 이렇게 에프 이의 값이다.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주어진 에프엑스가 아까 완전체를 우리가 구해냈었으니까 이것을 미분한 상태에서 이를 집어넣으면 끝나겠구나 라는 게 이제 갈 길이 목적지가 아, 도착 지점이 보이죠. 자, 그럼 요거를 미분합시다. F를 미분하면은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이 상태에서 에프 이는 이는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 하니까 이 값이 십삼에서 사를 빼니까 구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에프 이 값이 구가 나왔으니까 이것이 바로 구분의 일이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b값이다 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비 마이너스 에이는 그랬죠? 그러면은 비 마이너스 에이는 b가 아까 구분의 일이었고 a가 마이너스 일이었죠? 대입하면은 구분의 십 이렇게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어, 포인트를 잡아주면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에서 비롯된 이 공식을 여러분이 자, 근의, 근의 공식을 저절로 이렇게 어, 눈 감고도 쓸 수 있듯이 이것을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선생님은 이것을 유도해내는 과정을 보여줬지만 여러분은 학생이니까 이것을 한 이십 번 써서 어, 이것이 저절로 떠오를 수 있도록 외워둬야 돼요. 그러면 역함수 관련된 이런 미적분 문제도 얼마든지 여러분이 예, 귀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 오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오를 집어넣어서 지 오의 값을 예, G, 지오 값이 주어져 있는 보다 대입하면은 결과적으로 에프 이분의 일이 돼서 자, 이, 이라는 숫자와 오라는 숫자의 연관성. 그럼 여기서 좀 더 나가서 하나 보여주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다 별표 치고 지 오 곱하기 에프 이의 값이 일이다라는 사실도 여러분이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한 단계 한 단계 넓혀가고 어, 좀 더 어, 실력이 깊이 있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여러분은 굉장히 중요한 핵심 문제니까 두세 번 풀어봄으로써 어, 여러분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능숙하게 해결할 수 있는 학생이 되길 바래요. 자, 수고했어요.